안녕하세요. 지난번에 이어서 2탄 집에서 쉽게 할 수 있는 요리를 준비를 했습니다. 지난번에는 계란빵을 했었고 오늘은 베이킹에 이어 이제 요리라고 할 것 같지는 없지만 간단하게 할 수 있는 주먹밥, 베이컨 치즈말이 주먹밥을 준비를 했습니다. 베이컨이 집에 없을 수도 있지만 베이컨을 한 장 사면은 맛있는 주먹밥을 만들 수 있으니까 우선은 준비물을 준비를 해주셔야 될 것 같습니다. 우선은 베이컨 8장 아니면 6장이 필요하고요. 근데 제가 가지고 있는 거는 6장, 6장. 주부 구단 베이컨 6장이 들어있습니다. 그리고 치즈 3장. 치즈가 없으면은 안 넣어도 돼요. 근데 치즈가 있으면 더 맛있다는 점. 그리고 갓소 후리카케. 이거는 꼭 이걸로 안 해도 되는데 이거는 그잖아요. 세계 과자점 가면은 이거 하나에 1,000원씩 팔거든요. 그래서 이거를 사거나 아니면은 슈퍼에서 야채든지 이런 멸치 이런 거를 밥 뿌려 먹는 거 어렸을 때 많이 뿌려 먹었죠. 그거를 준비를 해주시면 됩니다. 그래서 후리카케 하나. 제일 중요한 거는 베이컨이 제일 핵심이겠죠. 베이컨. 그리고 두 번째로 중요한 거는 후리카케. 그리고 세 번째는 치즈. 치즈는 없어도 돼요. 그러면은 우선 준비해야 될 거는 거의 다 준비를 했어요. 그래서 밥을 한 공기 내지는 나는 많이 먹고 싶다. 그럼 한 공기 반을 준비를 하면 돼요. 그래서 이 찬밥 우선 준비를 해주시고 이제 시작을 해볼게요. 본격적으로 후리카케를 밥 위에다가 이렇게 뿌려주세요. 적당히 한 스푼 반? 너무 많이 넣으면 짜기 때문에 이렇게 한 스푼. 제 요리 경력이 있기 때문에 이렇게 눈 짐작으로도 이게 몇 그램인지 다 알 수 있기 때문에 저는 이렇게 중량을 이제 계량을 하지 않고 한번 해볼게요. <laughs> 그래서 한 스푼에서 한 스푼 반 정도 넣으면 됐고, 그 다음에 소금. 소금은 두 꼬집. 두 꼬집. 여러분 위에 제가 그냥 뿌려도 되지만 정확하게 이렇게 한 꼬집, 두 꼬집. 소금도 많이 넣으면은 짜요. 왜냐면은 이 후리카케에 양념이 되어 있기 때문에 조금만 넣어주세요. 두 꼬집, 한 꼬집, 두 꼬집. 그리고 후추. 후추 톡톡 두 번. 톡톡. 두 번에서 세 번 정도 톡톡. 그리고 참기름 한 바퀴. 원으로 한 바퀴.
그래서 끝! 기본 양념 벌써 다 끝이에요. 되게 쉽죠? 쉬운 거는 이 후리카케가 <laughs> 있어서 쉽습니다. 좀 더 맛있게 난 먹고 싶다. 근데 막 양파 뭐 이런 야채든지 그런 걸 가리지 않는다 하면은 집에 남는 야채 있죠. 뭐 당근, 양파, 호박 같은 거를 다져서 이 후리카케 대신에 넣어도 됩니다. 후리카케 너무 사기 싫어요 라고 할 경우에는. 그래서 야채를 썰어서 넣는 게 더 맛있긴 한데 좀 더 편하게 먹기 위해서는 세계 과자점에서 파는 이 후리카케 하나 사면은 만사 해결이 됩니다. 그래서 이거를 비벼주세요. 조물조물 비벼주시면 아우, 참기름 향이 너무 좋아요. 그래서 이렇게 비벼주시고 간을 좀 보는 게 좋아요. 왜냐면은 너무 싱겁다라고 하면은 소금을 좀 더 치거나 아니면 후리카케를 더 넣어야 되기 때문에 이렇게 비벼놓고서는, 근데 이게 너무 짭짤하다라고 하면은 더 이상 손을 대면 안 돼요. 왜냐면은 이 베이컨이랑 치즈에 간이 되어 있기 때문에 약간 슴슴하게 이렇게 한번 간 좀 봐볼게요. 아, 맛있어요. 내가 한 거지만 맛있네. <laughs> 그래서 장갑을 양쪽 끼고 먹고 싶은 크기보다는 이 베이컨 지금 오늘 핵심 베이컨이라고 했으니까 이 베이컨을 한 바퀴 두를 수 있을 정도의 크기여야 돼요. 그래서 베이컨 삼겹살 같죠? 난 돈이 많다, 돈이 넘친다 그러면 삼겹살 준비해도 돼요. 이렇게. 그래서 한번 시뮬레이션으로 이렇게 한번 말아볼게요. 이런 식으로, 이런 식으로. 근데 우린 치즈를 여기다 넣어야 된다. 그래서 우선은 베이컨 이렇게 한 줄 준비해 주시고 치즈를 3등분 하나, 둘, 셋 길게 이런 식으로. 그래서 베이컨 위에 올려주세요. 가운데에 밥을 처음에 보이시나요? 밥을 이 처음에 놓고서는 김밥 말듯이 베이컨 치즈를 이렇게 돌돌 말아주세요. 그러면은 우선은 끝. 근데 이게 끝난 게 아니에요. 우선 여기다 올려놓을게요. 그다음에 이 작업을 베이컨 개수만큼 작업을 해야 됩니다. 전 6개가 있어서 6개만 작업을 할게요. 베이컨 이렇게 치즈 올려놓고 밥을 올려주세요. 너무 배고프다고 밥을 크게 하면은 먹기가 힘드니까 적당히. 나도 이거 너무 크게 했는데 조금 적당히. 쉽게 하기 위해서는 우선은 일렬로 베이컨을 일렬로 깔아줍니다. 그리고 다 이제 치즈도 준비를 해주세요. 이렇게. 그러면 더 한결 더 빨리 이렇게 다 올려주세요. 이게 남자친구든지 누구 도시락 쌀 때 되게 좋아요. 그래서 간단하지만 있어 보이는 도시락 레시피이기도 합니다. <laughs> 아, 코로나 아니에요? <laughs> 코로나 아니에요? 아, 갑자기 후추 때문에 그런 거야. 후추. 그래서 돌돌 말아주세요. 점점 커지고 있어요. 좀 더 작게 해야겠네. 왜냐면 지금 밥이 애매하게 남으면은 안 될 것 같아서 자꾸 크게 되는데 말아주세요. 너무 딱 되네요. 딱. 딱. 저는 한 공기, 크게 한 공기를 한 건데 딱 6개 분량이 나오네요. 만약에 밥이 많이 남았다 그러면은 여기 김가루 뿌려서 주먹밥 그냥 해 먹어도 맛있으니까 버리지 마시고. 그러면 딱 지금 봐보세요. 6개가 딱 나왔죠? 보이시나요? 6개. 그럼 이제 제일 중요한 마지막 작업이 남았어요. 프라이팬, 준비물은 프라이팬, 기름. 그리고 이거 가스 버너는 제가 오늘 이거 촬영 때문에 준비한 거니까 가스레인지가 집에 있겠죠, 집에? 그럼 불을 우선 켜주세요. 중불? 센 불로 하지 말고 중불.
중불. 그리고 기름을 적당히, 너무 많이 부으면 튀김이 돼버리니까 적당히 후라이팬. 적당히가 잘 모르겠다라고 하면은 2스푼? 밥숟가락 2스푼 정도 넣고 기름을 막 이렇게 하면 불이 날 수 있기 때문에 적당히 팬에 잘 골고루 기름이 퍼지게 해주세요. 그 다음에 팬이 가열됐다고 싶으면은 이제 올려줄 건데 아직 팬이 가열 안 됐기 때문에 조금 더 기다려 볼게요. 집게를 안 가져왔네. 잠깐만요. 이제 팬이 가열됐어요. 이런 긴 젓가락이나 집게가 있으면 편해요. 그래서 제일 중요한 점은 아까 말았는데 이 만 입구 있죠, 여기 밑에 덜러덩거리죠. 이거를 밑에다가 올려줘야지 이게 안 풀려요. 확인 한번 해보고 밑에 있다 싶으면은 이렇게 올려주세요. 그냥 이 말려져 있는 연결 부위가 위에 있으면 풀리니까 꼭 밑에. 이게 접착제의 역할을 한다고 할까? 기름이? 불을 조금 이렇게 튀기기 시작하면 불을 조금 줄여주세요. 그래서 골고루 익혀주세요. 약불로. 밥이 어느 정도 이거는 다 익은 거기 때문에 그냥 베이컨을 한번 익혀준다는 느낌? 살짝 데쳐준다는 느낌으로 하면 돼요. 치즈가 녹았어요. 맛있겠죠? 이제 꺼주세요. 어느 정도 다 익은 것 같으니까 그릇에 올려주세요. 완성되었습니다. 베이컨 치즈 말이! 따단.